자, 현대로템이 다시 쭉쭉 좀 잘 가고 있다가 오늘 다시 어, 좀 내려오고. 자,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칠월 십일일에 뭐가 있죠, 여러분들? 나토 회의 있어, 나토 회의. 나토 회의에 누가 간다? 우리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참가를 한다. 아니, 우리 나토 회원국도 아닌데 왜 우리나라 대통령이 가냐 이거예요, 지금. 음, 미국과 일본이랑 같이 가는데 이거는 좀 이례적이죠, 진짜. 이 나토 회의에 아시아 국가 중에 하나 둘이 간다는 게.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 나토 회의에서 가장 크게 부각받을 게 우크라 재건주예요. 어, 여기 대해서는 뭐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 다른 종목도 말씀드릴 때 뭐 삼부토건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옛날에 김건희 작전주로도 분류가 됐던 그런 종목이고, 자, 그런데 문제는 우크라이나 관련주 플러스에 지금 나토 회원국 누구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자, 이 지도를 그리면요, 이 러시아 있고 여기 벨라루스 있잖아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있고 여기 옆에 바로 옆에 폴란드 여기 같이 있잖아요, 이렇게. 폴란드가 지금 여기 현대로템의 이제 케이투 전차 다 지금 이제 수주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나토 회원국이잖아요, 여기가 지금 나토 회원국인데 이 나토 회원국에서 또 한 번 더 이 방산 얘기, 이 전차, 이 국방에 대한 이제 얘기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현대로템도 우리가 또 이제 볼 수 있는 게 분명히 우크라 재건 얘기도 나오겠지만은 주로 아마 이루어질 건데, 이 자주국방, 전차랑 이런 이제 말 그대로 방산 관련 이런 얘기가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에요. 전차도 그렇고 헬기도 그렇고 미사일도 그렇고 탄약도 그렇고 등등. 그러니까 지금 이 나토 회원국이 러시아의 이 형막 언제든지 이 새끼들은 전쟁을 일으켜도 혹시나 우크라이나 먹으면은 바로 다시 이제 나토 회원국 여기로 이제 올 수 있는 확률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간에 국방력을 더 올리기 위해서 한 번 더 부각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런데 현대로템이 지금 여러분들 상당히 높은 가격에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전에 여기 보시면은 십팔 년도에 사만 오천 원까지 간 적도 있어요, 이렇게. 이때는 왜 갔냐 이거예요. 이때보다 현대로템은 지금이 더 돈을 더 잘 법니다, 여러분들. 이게 포인트예요. 이 실제로 더, 더 고점이 남아 있어요. 더 크게 보면은. 그러니까 현대로템은 우리가 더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실제로 현재 수주 완료된 것만 해도 상당한 금액이 많습니다. 근데 현대로템 얼마예요? 시가총액 사조. 이게 포인트예요. 지금 얘는 육 조, 팔 조 돼야지 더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폴란드뿐만이 아니라 뭐 루마니아 쪽도 그렇고 뭐 노르웨이도 그렇고 뭐 계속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진짜 여러분들. 러시아가 원래 유럽이라는 나라는요, 우리 지금이야 전쟁을 좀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세계가 됐지만은 옛날에 진짜 천구백 년대까지만 해도, 그 전까지만 해도 유럽이란 나라는요, 진짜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 달란 새끼들이었어요. 맨날 싸워 제껴요, 진짜. 이 새끼들은요, 맨날 싸우는 새끼들이에요. 진짜 전쟁이 끊이지 않는 나라예요, 유럽이란 나라는. 근데 얘들이 원래 천성은 못 버리거든요. 인간이란 게. 맞잖아요. 국조 쓰는 거 아니에요, 사람. 이 새끼들도 언제든지 뒤돌아서 러시아처럼 한번 터트릴 수밖에 없는 놈들이다. 근데 실제로 러시아가 터트려도 우리 다른 나라들이 개입을 실제로 안 하잖아요. 삼 차 대전 날까봐. 그러니까 누가 선빵 치느냐 이게 중요한데 요즘에 또 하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럽 애들도 지금 계속 자기들의 국방력을 더 올리기 위해서 이제 전차 주문을 하고 막 하잖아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이번에 이제 나토 회의 때 가면은 한 번 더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 전차는요, 우리나라가 상당해요, 진짜. 진짜 케이 나인 자주포도 그렇고 또 이제 코브라 헬기 쪽은 솔직히 좀 약하긴 한데 이 탄약 플러스 뭐 포탄 뭐 이런 것도 우리나라가 괜찮아요, 진짜. 생산력 자체가 상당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이 나토 회의 때 아직까지 좀 소외받다가 우크라이나로 다들 좀 몰려 쏘였는데 이 차적으로는 방산 쪽이 확실히 오를 거예요. 그게 대장주가 누구예요? 현대로템이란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슈팅 쏠 거예요. 지금 아직 과매수 구간도 안 들어갔습니다. 거래량도 한 번씩 이제 주기적으로 틀으면은 이렇게 하다가 한 번 더 쏘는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요. 다음 주가 피크예요, 진짜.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대로 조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우리가 수급표를 매번 잘 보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웬만한 기관들이 다 매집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기관들은요, 확실하지만 저, 절대 들어오지 않아요. 지금 보세요. 모든 기관들이 다 들어오고 있어요, 현대로템에. 근데 슬슬 다시 파는 분위기가 온다. 근데 이러다 또 사는 분위기가 분명히 올 수도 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맨날 체크하지 않으면 안 돼요. 또 오늘 같은 경우 호가를 보면요, 지금 이제 매수 잔량이 매도 잔량보다 많아요. 이러면 떨어지고 있는 중인 차트거든요. 이게 많다고 해가지고 절대 여러분들 차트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매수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차트가 올라갈 거다 라는 생각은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자, 매수 잔량이 많다는 건요, 이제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밑에 계속 걸어요. 그러니까 이 떨어, 차트가 좀 떨어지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물량들이 없어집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매도 잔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밑에 있는 이제 더 깔린 것들이 더 무리도 오르겠죠. 그럼 자동적으로 매수 잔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 중인 차트라고 볼 수 있어요. 반대로 매도 잔량이 많으면은 이제 매수 중인 여기 있는 차트에 있는 이제 물량이 없어지죠. 그럼 여기만 남게 되면 당연히 여긴 줄어들 수, 줄어들어요. 근데 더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더 위에다가 물량을 더 걸어놓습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물량들이 추가되기 때문에 여기가 더 많아진다는 얘기죠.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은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호가창의 비밀을 아실 거예요. 호가창은 그 하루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수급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호가창을 매번 들어보실 거 아니면은 여러분들 좀 매일 들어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했어요? 현대로템 매매방 하나 만들어놨잖아요. 같이 저랑 매매하자고.
현대로템 매매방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 함께 매매해요. 저랑, 저랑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도 제가 호가창 보면서 슈팅 나올 딱 이 조짐이 언제냐면은 이 매도 잔량이 이제 이 매수, 매수 잔량과 매도 잔량이 같아지는 동시에 이렇게 바뀌어요. 매도 잔량이 좀 바-, 갑자기 많아지는 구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이제 역전이에요. 그때부터 상승 차트로 바뀌거든요. 이때를 잡아서 우리가 정확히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들 괜히 홀딩할 필요도 없고 이런 거 보시면 잠시 손절했다가 딱 바뀔 때 다시 들어가면은 수익 먹고 나오고, 이게 단타의 기본이거든요. 근데 현대로템은 단타도 그렇고 어, 스윙도 그렇고 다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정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이제 매매하면 되니까 제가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에 어, 카톡방 초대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현대 로템 네 글자만 적어서 저기 남겨주시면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어, 수익 한번 제대로 보시고 어, 이제 칠월에 돈 벌어서 팔월에 휴가 갈 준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톡방 들어오기 불편하신 분들이나 불가피하게 못 들어오신 분도 있어요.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 현대로템 어, 대응 전략 자료집이에요. 어, 제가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 이제 추가 매수, 추가 매수를 대체 어디서 해야 되냐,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수급, 어떠한 이 일정 수급표를 제가 적어놨는데 이 수급이 딱 그대로 붙으면요, 세력들이 갑자기 매집, 매집하는 시기가 나타나요. 이때는 우리가 무조건 물량 홀딩하고 그대로 끌고 가야 됩니다. 이때 급등 바로 나오거든요. 이것 때문에라도 이걸 보셔야 되는데 문제는요, 이거는 어느 정도 주식을 좀 할 줄 아시는 분들이 보셔야지 이거 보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하면은 전혀 소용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생각할 때 나는 주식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이 자료집을 요청하세요. 자, 이 자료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현대로템 자료 두 글자만 더 추가해서 현대로템 자료 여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추가적으로 어, 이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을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